메리 크리스마스. 1번 미국 주식입니다. 다우는 0.91% 상승했고 나스닥은 1.35% 상승하였습니다. S&P 500도 1.10% 상승했고 러셀은 0.92% 상승하였습니다. 테슬라는 7.36% 엄청난 상승을 하였습니다. 메타, 구글, 아마존, 애플 전체적으로 좋았고요. 엔비디아가 살짝 상승하였지만 좀 내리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약간 안타까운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저희가 좀 비중 있게 들어가는 건 지금 테슬라 많이 들어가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겠고, 매수 타점 텔레그램을 통하여서 여러분들에게 계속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멤버십 가입해주신 숨님, ESR님, 화이트님, 이정일님, 우키키님, 한명선님, 김양수님, 이명환님, 최민희님 감사드립니다. 멤버십 공지는 내일 저녁 11시 반에 있을 예정입니다. TQQQ는 91불 37센트에 매도를 하면서 전량 매도를 했고요. 다시 지금 모아가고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다시 83불 43센트에 이때 들어갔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TQQQ도 위에서 어느 정도 매도, 전량 매도하고 다시 들어가서 지금 비중을 쌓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중국 테슬라는 지금 보험 등록을 177K까지 하고 있는데요. 181K도 넘어설 거라고 지금 예상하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도 이렇게 테슬라는 상승 가능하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 데이터를 보셔도 지금 24년 4쿼터 데이터를 보시면 여기서 이제 더 상승으로 마무리하지 않을까라고 지금 예상을 하고 있는 가운데 테슬라가 지금 상승했다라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지금 4쿼터 지금 10월, 11월, 12월 달도 괜찮게 나왔고요. 지금 앞으로도 이제 23일부터 29일도 아무래도 좋지 않을까. 크리스마스 때 아무래도 차를 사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좀 좋게 나오지 않을까라고 예상을 하면서 지금 테슬라 주가가 상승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공포와 탐욕 지수를 보시겠습니다. 22, 이때 극심한 두려움에 매수를 해야 된다라고 제가 말씀을 계속 드렸는데요. 이때 매수하신 분들은 지금 수익을 많이 거두셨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공포에 매수해야 되고요. 극심한 탐욕 구간이 있을 때, 이럴 때는 매도를 고민해 보셔야 된다라고 계속 말씀해 드리고 있는 이유입니다. 이제 시장 모멘텀도 중립적으로 됐고요. 주식 강도도 아직은 극심한 두려움 상태에 있긴 합니다. 주가의 폭도 극심한 두려움 상태에 있고요. 제가 중요하게 보는 거는 풋콜 및 옵션입니다. 풋콜 및 옵션이 이렇게 떨어졌을 때, 그래서 TQQQ는 91불 정도의 매도를 했고 다시 이렇게 올라와서 떨어지는 시점에, 이런 시점에 다시 한 번 더 들어갔다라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수익을 엄청나게 많이 챙길 수가 있는 거죠. 여기서 떨어졌을 때, 바닥에 있을 때 매도를 하고 다시 올라와서 사람들이 사지 않을 때 매수를 했기 때문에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 있다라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물론 여기서 무조건 계속 떨어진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는 없고 주가도 조정을 다시 또 받을 수 있겠지만 이런 부분에서 모아가신다면 그렇게 큰 손해를 보지 않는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시장 변동성도 엄청 커져서 이렇게 많이 올라갔죠. 다시 떨어지면 이 변동성이 없어지기 때문에 시장의 안정성을 찾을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이때가 좋은 기회였다, 이때가 좋은 기회였다, 이때가 좋은 기회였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지금 좀 중요하게 봐야 될 거는 10년물인데 10년물이 이렇게 쭉 상승해서 4.5 이상까지 상승해서 지금 이 상태에 있습니다. 여기서 좀 더 이제 떨어지는지 여부 확인하시면서 여러분들 투자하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10년물이 좀 더 떨어진다면 주가에 좀 더 좋은 영향, 그리고 러셀도 이제는 상승으로 돌아섰기 때문에 지금 현재 상황에서는 10년물이 그렇게 크게 큰 변수로 이제부터는 작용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물론 여기서 떨어져 주면 훨씬 더 좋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비트코인도 제가 계속 말씀드렸지만 이렇게 상승 후에 보합, 그리고 상승 후에 약간 조정을 거쳐서 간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중요한 지점 91K라고 말씀을 계속 드렸습니다. 여기만 맞고 내려가지 않는다, 여기만 뚫고 내려가지 않는다 그러면 상승이 가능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제는 100K를 어느 정도 도전해서 여기를 try 하는지를 보시고 만약에 여기를 try 하고 난 다음에는 다시 한 번 더 상승이 가능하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1시간 봉으로 보셔도 이렇게 108K까지 올라갔다가 지금 이렇게 쭉 떨어져서 다시 이렇게 바닥을 그리고 여기서 올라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지금 상황에서는 앞으로도 좀 더 상승 가능하다. 일단 100K만 도전해서 다시 뚫는다면 다시 108K까지 상승이 가능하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좀 장기적으로 보시고 비트코인은 좀 모아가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이더리움도 1시간 봉으로 좀 봐보겠습니다. 이렇게 쭉 상승 후에 다시 빠졌다가 다시 double top을 찍고 어느 정도 내려오는 것 같았습니다. 하지만 이제 비트코인의 방향성에 따라서 이더리움도 방향이 결정이 되기 때문에 비트코인이 상승해 준다 하면 이더리움도 다시 따라갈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비트코인이 100K 돌파한다 그러면 이더리움도 같이 갈 수 있기 때문에 이더리움도 괜찮아 보입니다. 지금 현재로는 이제는 저점을 어느 정도 높이면서 상승 채널을 좀 만들어가면 좋겠고, 이제는 3448을 뚫지 않고 올라가 준다 그러면 상승 랠리를 좀 이어갈 수 있지 않을까 이더리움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나스닥 100 보시겠습니다. 나스닥 100은 장기간으로 이 보라색 채널에 움직인다라고 제가 계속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제 물론 이렇게 빠져나오는 구간들도 있습니다. 그러면 빠져나오는 구간에서는 어떻게 해야 되냐? 이렇게 빠져나간 구간에서는 이럴 때는 매도를 해야 되겠죠. 그리고 이렇게 많이 빠졌을 때는 매수를 해야 되겠고요. 이렇게 기본적인 틀을 정해놓고 여러분들 매수를 하고 있기 때문에 안정적으로 좀 매수를 할 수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번에도 많이 올라와서 이 지점에서 TQ를 팔았죠. 그리고 다시 떨어져서 너무 급격하게 떨어졌는데 이 정도면 다시 올라갈 수 있겠는데 이때 매도했으니까 이때부터는 다시 매수하자라는 생각을 가지고 들어갔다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이렇게 계속 상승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상승 가능하다.
라고 생각하고 있지만 다시 한 번 더 올라온다 그러면 한 번 더 약간 빠질 수도 있기 때문에 이럴 때는 한 번 더 좀 비중 조절을 하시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S&P 500도 지금 이렇게 쭉 상승하다가 약간의 조정을 받았지만 다시 이렇게 상승하고 있다. 3연속으로 3일 연속 이렇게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좀 상승이 가능하다라고 보고 있고, 어느 정도 구간이었던 6011 이 정도 구간이 좀 중요했습니다. 왜냐하면 전 고점이었던 것을 어느 정도 내려갔고 다시 올라와서 이 부분이 중요하다. 이제는 앞으로는 6100을 어떻게 돌파하느냐 이 부분이 중요한데 이 부분도 조만간 돌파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 상황은 너무나 괜찮다라고 보여주고 이때부터 제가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들어가신 분들 축하드립니다. 자, 다우존스도 보시겠습니다. 길게 보시면 이런 점들에서 계속 다우존스 괜찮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다우도 보시면 여기서 표시해 드렸죠. 이런 부분에서 들어가시면 괜찮겠다. 이렇게 떨어졌을 때 들어가지 마시고 이렇게 양봉 나왔을 때 뭔가 반등이 있을 때 그 자리에 들어가셔야지 수익을 볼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다우존스 들어가실 분들, SCHD 들어가실 분들은 이런 지점이 아주 꿀 포지션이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QQQ도 보시겠습니다. QQQ도 비슷합니다. 이렇게 어느 정도 위에 채널 상단부에서는 약간의 조정이 있을 수 있으니까 조심하셔야 된다. 그리고 이제 특히나 뭔가 이벤트가 있을 때 좀 더 조심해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벤트가 없다면 더 상승할 수 있어 보입니다. QQQ도 3거래일 연속으로 상승을 했기 때문에 앞으로도 조금 더 좋게 갈 수 있고 약간의 조정이 오더라도 QQQ 모아가시면 좋겠다. 이런 자리에서 모으면 좋겠다고 계속 영상에서 말씀드렸습니다. TQQQ를 보시면 지금 이렇게 전 고점에 상당히 중요해 보이는데요. 이럴 때 매수하신 분들은 지금 쭉 가지고 가시면 좋겠고요. 단기적으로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앞에 이제 중기적으로, 장기적으로 모아가신 분들은 쭉 모아가시면 됩니다. 단기적으로 말씀드리자면 제가 70불 대 매수해서 이때 81불 매도, 다시 76불에 매수, 그 다음에 91불에 매도, 다시 83불에 매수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떨어졌을 때 매수하는 거 중요해 보이고 욕심을 좀 버리고 다시 매수한다면 엄청난 수익률을 거둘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는 88불까지 왔기 때문에 괜찮은 모습이다 라고 보고 있고, 멤버십 회원님들은 지금 함께 수익을 거두고 있는 종목 TQQQ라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SOX도 이제 상승 가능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이제 채널에서 벗어났지만 이제는 어느 정도 상승 모멘텀을 만들었으니까 이제부터가 이제 상승할 수 있다라고 계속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SOX에 들어가신 분들은 쭉 보시면 좋겠고요. 이제는 36불 오는지 첫 번째 중요해 보이고 40불 오는지 이게 두 번째로 중요해 보입니다.
지금까지 힘들어 하셨던 분들은 어느 정도 이 정도 오면은 그래도 수익을 좀 챙겨 가시는 것도 SOXL 괜찮아 보입니다. 엔비디아는 뭐 40불, 78불, 85불, 뭐 100불대 계속 모아갔기 때문에 정말 괜찮다고 보고 있고요. 140불에 좀 걸쳐 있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방향을 다시 정할 것 같은데 여기서 한 번 더 상승이 나와주면 훨씬 더 엔비디아 좋을 거라고 보고 있고, 일단은 150불이 저항선이 될 수 있기 때문에 150불 터치하는지 여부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테슬라 보시겠습니다. 테슬라는 지금 계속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지점, 이런 지점, 뭐 이렇게 좋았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렇게 매수해가지고 이때 어느 정도 매도하고 다시 매수 들어갔고, 이때 계속 모았습니다. 그리고 이때 매도를 하고 다시 여기서 들어갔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아주 좋은 지점들에서 계속 매수 매도를 하고 있기 때문에 좋다라고 보시면 좋겠고, 테슬라 본주는 매도 없이 그냥 여러분들이 계속 가지고 가시면 좋은 종목이라고 보시면 좋겠고, 주도주는 저는 테슬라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테슬라는 이렇게 빠졌을 때가 기회이고, 이때가 여러분들이 모아갈 수 있는 절호의 찬스였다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만약에 다시 떨어진다 그러면 그때 한 번 더 테슬라 모아가시면 되겠습니다. TSLL 보시겠습니다. TSLL도 9불, 11불 모았고, 이때 매도를 해가지고 다시 한 번 더 들어갔다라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쭉 모아서 한번 상승을 쭉 맛보고 다시 이렇게 좀 고점에서 매도하고 다시 들어갔다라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들어갔기 때문에 수익률이 더 극대화될 수 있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테슬라는 원래도 변동성이 큰데 2배이기 때문에 더 큽니다. 그래서 3배는 좀 위험할 수 있고요. 2배 정도 하시면 여러분들이 충분히 수익률 가져가실 수 있겠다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거의 테슬라 지금 2배 레버리지는 200% 이상 수익 거두고, 이때 하셨던 분들도 지금 80% 이상 거두고, 최근에 들어가신 분들도 수익을 많이 거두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텔레그램에서 제가 매수 매도 의견 다 드리고 있으니까 참고하셔서 투자하시면 좋은 성과 있으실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메가커피 한 잔의 가격으로 멤버십 운영하고 있습니다. 가입 버튼 여기 있고요. 가입하시는데 PC로 가입하시면 편하고, 아이폰 같은 경우는 가입 버튼이 없으니까 고정 댓글이나 PC로 하시면 좋겠습니다. 가입하신 분들은 이 커뮤니티 누르시면, 커뮤니티 보시면 12월 카톡방 글이 있습니다. 여기에 첫 번째 자세히 보기 누르면 카톡방 링크가 있고, 맨 하단부에 텔레그램 링크가 있습니다. 12월 말까지 멤버십 가격을 그대로 유지할 생각이고, 1월부터는 가격이 인상될 수도 있으니까 들어오실 분들은 빨리 들어오셔서 여러분들 좋은 혜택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멤버십 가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